자, 스승이 묵언 명상을 4일 동안 했어요. 4일 동안 이렇게 앉아서 깊은 선정의 상태에 들었어요. 그랬다가 뭐라고요? 깨어났어요. 그러니까 다리가 선정에 들었다고 해서 다리가 안 저릴까요? 그건 아니에요. 여러분들 해보시면 경험하시면 저도 가장 오랫동안 앉아 있었는 게 6시간 동안 앉아 있어 봤어요. 처음에는요, 다리가 죽겠어요. 피가 안 통해서. 저리고 나중에 아프다가 어떤 순간에 딱 가면은요, 생명을 다했어요. 띠, 안 아파요. 아무 느낌도 없어져요. 피가 안 통한다 뭐 이런 느낌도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오랫동안 앉아있을 수 있는 거예요, 사실은. 근데 자세가 또 무너지면 또 아프기 시작해요. 그래서 늘 자세를 이렇게 유지를 끝까지 잘하고 있어야 안 아파요. 보통 20분만 이렇게 앉아있으면 다 작살나요. 그래서 이제 오랫동안 명상을 수행했던 스승이, 자, 무릎이 안으로 모이고 바깥쪽으로 열리고, 이렇게 골반이 열린 상태에서 허리가 뒤로 빠진 상태에 있다 보니까 이제 명상이 끝났어요. 다시 일상으로 돌아와야 살 거다. 이거 계속 앉아 선정에 들어있을 수 있나. 그래서 다리가 안 움직여. 이렇게 생각하고 했겠죠. 그래서 이제 요걸 요렇게 하고 요렇게 하고 있었으니까 요걸 반대로 요가적인 생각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이니까 이렇게 앉아 있었어요. 이게 제자가 와서 자기 못 보던 자법이거든. 스승이 이리 앉았으니까. 선생님, 그 자법은 뭡니까? 그러니까 비라! 경상도 사람인가 봐요. 비라! 저리 가라! 비라! 이랬더만은 아, 비라아사나 같다. 그래갖고 제자들이 후대에 이걸 비라아사나로 전했다. 아, 아닌가? 아닌 걸로. <laughs> 자, 이게 요렇게 앉아 있었어요. 요렇게 앉아 있었어요. 그리고 또 스승이 요렇게 눌러서 요렇게 앉아 있었어요. 쌤, 그건 뭡니까? 비라! 이 비라아사나 2. 비라. 자, 그래서 후대의 사람들이 보니까 이렇게 앉는 거나 이렇게 앉는 것이 이 다리는 크게 작용을 하는 게 없더라는 겁니다. 이 다리가 주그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후대의 사람들은요, 이 다리를 두 개 다 한꺼번에 하는 걸 택해서 이 자세를 비라아사나로 했습니다. 근데 봅시다. 이 자세가 비라아사나예요. 비라가 무슨 뜻이에요? 영웅이란 뜻이에요. 영웅. 비라는 영웅이에요. 영웅처럼 앉는다. 영웅은 이렇게 앉는데요. 왜? 저도 궁금했어요.
그런데 나는 알았어요. 황산벌이란 우리 영화 있었죠. 예. 그 시기가 그 시기에서 그 시기 그 시기 해버려. 예. 그 시기 아무 해독이 안 돼갖고 맨 마지막 그 시기가 무슨 뜻인지 모르겠습니다. 이러면서 노죠. 심리전 뭐 하고 저 벌교 애들 욕하는 거 노죠. 시벌 시벌 이러면서는. <laughs> 그래서 거기 가면은 개벽이가 부르죠. 의자왕이. 개벽아, 네가 그 시기 해야 되겠다 이렇게 하죠. 근데 개벽이가 갑옷을 딱 입고 나가갖고 어떻게 앉아요? 갑옷을 입으면 이렇게 앉아야 돼요. 뒤로 넘어가요. 왜 그러냐면 갑옷은 칼 창을 막기 위해서 이쪽하고 이쪽하고를 여기를 붙여놨지만 막아놨어요. 여기만 뚫려 있어요. 뒤에만. 왜? 관절이 움직여야 되니까 싸우고 갈 거다 이거. 그래서 그렇죠. 갑옷을 입은 상태에서는 어떻게 앉는 게 가장 좋을까요? 바닥에 앉아야 되는데. 의자에 안 앉으면은. 그래서 이 사람들이 앉아보니까 뭐라고요? 무릎은 구부러지니까. 그리고 그 받치는 걸 무릎 받치기 앞에 받치는 걸 두고 이렇게 앉으니까 앉아지는 거예요. 바닥에. 갑옷을 입고. 그래서 영웅들이 갑옷을 입고 왕 앞에 앉을 때 이렇게 앉는 자세다 해서 이 동작 이름을 갖다가 뭐라고요? 예. 갑옷을 입고 앉아있는 자세라 해서 이 동작을 비라사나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근데 왕은 또 그 사람들이랑 똑같이 앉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왕은 이렇게 <laughs> 무릎 안 붙어요. 갑옷들 때문에. 그래서 벌리고 이렇게 발 뒷굽을 밀어내서 이렇게 앉았어요. 그래서 제왕, 전쟁의 왕, 바드라. 그래서 이 동작을 뭐라고요? 바드라사나라 그럽니다. 그 다음에 갑옷 안 하는 신하들은 이제 이렇게 앉았죠. 그래서 이것은 번개처럼 강력한, 근데 금강석처럼 단단하다 해서 이 바즈라사나, 번개 자세인데, 이거 우리나라에서는 이렇게 굳건하게 앉아있다고 해서 금강석처럼 단단하게 앉았다고 해서 바즈라사나라고 이야기합니다. 금강자라고 번역합니다. 오케이? 자, 됐어요. 자, 이렇게 해서 발목이 아프잖아요. 그래서 뭐라고요? 아까 했던 우리 처음에 첫날 배웠던 뚫뚜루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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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두두 뚫뚜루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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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두두 뚫뚜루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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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빠묵다 시리즈라는 동작들이 나왔어요. 이것도 사실은 좀 후대에 나왔어요. 그냥 몸풀기로 있었는데 이걸 비하르스쿨이라는 곳에서 집대성시켜서 빠완 묵다라는 이름을 붙여가지고 몸풀기 동작으로 땅 명시해놨어요. 근데 이런 유산들은 자기 게 아니죠. 그렇죠? 학교에서 만들었다고 뭐 이거 특허 대줘요?
오케이? 특허 안 내줘요. 알겠습니까? 이런 것도 무형의 그거기 때문에 특허를 못 내요. 무슨 말인지 이해하시겠죠? 요가를 특허 내놓으면 인도 사람들 가지고 우리는 할 수 있겠나? 로열티 내고 해야 되는데, 인도가 한때는 요가를 잘하는 사람들이 로열티를 내고 배울 수 있도록 하려고 시도를 했었어요, 모리가. 그래서 그의 일원으로 채택되는 게 뭐예요? 유엔에서 세계 유엔 요가의 날을 책정하고, 모리가 요가를 통해서 사람들에게 인도가 가장 많이 알려져 있는 거, 요가잖아요. 그래서 요가 예고를 많이 했어요. 우리나라 올 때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인도의 까이발리아 대학이랑 우리 한국이랑 인도 대사관에서 연결해가지고 우리나라에 와서 강의도 하고 뭐 이런 것들 세미나도 열고 이렇게 많이 했었어요. 자, 그렇게 해서 동작들이 다양하게 동물 형태를 따고 넣어서 몇 동작이 됐다고요? 초기에는 하타요가 프라디피카에는 몇 동작이 있다고 우리 공부했어요? 32동작. 시바 상히타에는요, 좌법 7개. 고락사 상히타에는요, 16개 동작이, 뭐, 좌법 and 16개 동작이 소개되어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시바 상히타, 게란다 상히타에는, 고락사 상히타에는 82동작이 소개되어져 있습니다. 81동작이가 2동작이 그럴 거예요. 소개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아사나가 소개되어 있는 것은 고락샤 상히타예요. 근데 우리는 하타요가에서 설명하고 있는 32동작만 열심히 따라해도 뭐 일단 몸을 가부좌를 들고 문제가 생겼던 것들은 다 해결이 된다고 봤다는 겁니다. 오케이? 인지하시겠습니까? 여러분이 인지가 되는 걸로 하고, 예. 자, 그래서 이렇게 가부좌를 오랫동안 틀고 앉아 있기 위해서, 여러분이 이렇게 가부좌를 오랫동안 틀고 앉아도 무릎과 관절과 고관절과 허리 관절에 무리가 오지 않고 호흡을 하는데 방해를 늑골이 다이나믹하게 움직일 수 있도록 방해를 받지 않도록 몸의 상태를 만드는 데까지가 뭐라고요? 아사나의 목적입니다. 됐죠? 자, 그 다음 이해가 됐죠? 안 되면 안 된다고 얘기해서 설명 다 하게. 안 해도 되겠어요? 아, 오케이. 그러면은 아사나는 사람이 또 다르게 하면 공간 점유력 이렇게 이야기해요. 이 상태는 공간이 어떻게 점유됐을까요? 선생님, 저 먼지털이 갖고, 그 먼지, 예, 털이 갖고 와보세요.
감사합니다. 자, 요렇게 무게중심을 하고 있으면 어떻게 돼요? 억수로 무겁죠? 근데 요 무게중심을 요렇게 하고 있으면 깃털처럼 가벼워요. 이것들이 하중을 먹는 중력밖에 안 해져요. 각목 큰 거 있죠? 우리 다루깨라 그러는데 두꺼운 거, 포보이. 그 각목을 긴 걸 이렇게 들으라면 사람들은 이렇게 들 수 있는 사람이 한 손으로 손잡이가 있다 쳐도 거의 없을 거예요. 근데 그 각목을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가지고 손에 올려놓고 한 손으로 들으라면 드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그 각목 요만큼 무게밖에 중력을 안 받기 때문에 제로로 만들면. 이해가 되셨어요? 이해가 되길 바래요. 그래서 이 가부좌가 머리가 몸무게의 모든 것들이 이렇게 트라이앵글 삼각형을 통해서 회음으로 딱 제로의 상태를 만드는 것. 그렇게 하고 숨이 들어오고 나갈 때 이 늑골이 호흡을 방해하지 않는 상태. 그 머리 자세도 잘 잡아야 되겠죠. 이렇게. 이러면 방해를 많이 하는 겁니다. <laughs> 그래서 당기고 이렇게 해서 딱 해서 정수리와 회음이 수직 일직선이 딱 돼가지고 제로의 상태를 만드는 것. 이것이 뭐의 목적이라고요? 요가 아사나의 목적입니다. 그 다음에 말라고요. 어떤 사람 하나 건너뛰고 명상으로 바로 가더라고요. 명상은 뭐예요? 마음을 조절하는 방법. 해서 맨 마지막에 마음을 더 이상 움직이지 않고 스톱시키는 거. 요가 찌따 브르띠 니로다하. 이게 답이라고. 요가는 찌따, 의식의 브르띠, 작용을 어떻게 한다고요? 니로다 하는 거예요. 소멸시키는 것이고 정지시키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상태로 만들어서 의식을 정지시키려고 그러는데 아하, 마음이 그렇게 쉽게 정지되지가 않더라는 겁니다. 보니까 이 육체하고 의식하고를 가교, 세뚜반다, 다리 역할을 해주는 게 있더라는 겁니다. 세뚜반다 아사나처럼 다리가 돼주는 게 있더라는 겁니다. 그게 뭐더라고요? 뭐더래요? 호흡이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는 호흡을 조절하는 방법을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감각기관이 날뛰면은 보는 거, 이쁜 거 보거나 맛있는 거 보면은 맛있는 거 보면 어떻게 해요? 여러분들 침 질질 흘린다고 이 사람이 맛있겠다 이렇게 안 해요? 하, 맛있겠다 이렇게 하는 사람 봤어요? 욕망을 숨을 들어 마시면서 잘생긴 남자 지나가면은 여러분 보석 좋아하면 또 이따만 다이아몬드 있으면요 써 <laughs> 갖고 싶은 거 있으면 다 여러분들은 욕망이 일어날 때는 예, 들어 마시죠.
보기 싫은 놈이 지나가면은요. 그래서 선생님 호흡 잘해야 돼. 내 볼 때 <laughs> 이러면 뭐라고요? 미운 사람 보는 거라. 오케이, 쌤? 오케이? 쌤, 한 번씩 내한테 들켜? 요가 아사나 하면서 이러는 게라. 그게 하기 싫다는 이야기야, 하기 좋다는 이야기예요. 알았어요. <laughs> 하기 싫다는 이야기는 아니네? 예, 이거 힘든 걸 빨리 빨리 밀어냈으면 좋겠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호흡만 보면 그 사람이 지금 어떤 심리 상태인지를 알 수 있다고 모른다고? 미팅 갔는데 남자가 딱 나오는데 여자가 이렇게 숨쉬면 아싸, 내가 뭐라고요? 재수 마음에 드는 거고. 근데 남자 나왔는데 이러면 뭐라고요? 심하이? 오케이? 여자, 남자도 마찬가지. 이러면 뭐라고요? 아싸, 내가 이쁜가 봐. <laughs> 이렇게 보면 되는 거예요. 이해하시겠어요? 그래서 body language, 몸의 상태를 알면은 알아요. 이 사람이랑 뭐라고요? 내가 가까운가 안 가까운가. 그런 이유예요. 그래서 호흡을 몸하고 의식하고 연계되어 있더라는 겁니다. 이 두 개를 아주 호흡을 조절하면 뭘 조절할 수 있을 거라고요? 마음을 조절, 의식을 조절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호흡을 조절해 보니까 의식이 조절되는 게 아니고 뭐가 조절이 되더라고요? 자, 아스탕가 8단계 처음부터 외워봅시다. 처음 뭐예요? 야마. 두 번째가요. 세 번째가 외우라 그랬잖아요. 아사나. 네 번째가 자격증 어떻게 땄지? 프라나야마, 호흡법. 다섯 번째가 프라티아라, 감각기관의 철회. 그 다음에 가요? 다라나, 응념. 그 다음에가 일곱 번째가 디아나, 정려. 여덟 번째가, 자, 그 단계로 이야기하면은 아사나 다음에 뭐라고요? 자법이 됐을 때 뭐 한다고요? 프라나야마. 프라나야마를 완성하면은 호흡을 내가 완벽하게 조절하면 그 다음에 뭐가 된다고요? 그러니까 다섯 가지 감각기관을 여러분이 제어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긴다고. 그때 뭐 될 수 있어요? 프라티아라가 할 수 있어야 그때 여러분들은 이제 뭐 할 수 있다고요? 다라나, 한 대상의 의식을 집중할 수 있는 명상의 시작이 가능하다고. 그럼 이게 지칙, 8개 여러분에게 권하는 지칙이겠어요? 이게 단계겠어요? 이게 그냥 권해요 하겠어요? 아니면 이 단계대로 수행을 해야 올바르게 수행해 가는 거예요? 아니에요? 맞죠? 이게 그럼 지칙의 단계예요. 학자들은 계속 앉아서 이게 지칙이래.
덜. 그럼 해봐야 알지, 지가. 해봐야 이 단계들이 이게, 아, 이건 단계구나. 그러니까 또 이렇게 시작해요. 그럼 야마, 니야마는? 야마를 안 지키면은 아사나가 안 돼요. 내 폭력적이고 긴장하고 살고 맨날 싸우고 살면은 이게 될까요? 내 긴장하고 사는데 폭력적이면은 아닙니다. 맨날 뭐라고요? 거짓말 때리고 거짓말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머리가 샤프하고 늘 긴장하고 있어야 돼요. 저 사람을 속이려고 그러면. 뻣뻣해요. 그래서 할아버지 할머니들 중에서도 운동시키고 살랑살랑 잘하는 할머니도 있어요. 그 할머니들은 마음이 어떻게 됐다고요? 누군가를 뭐라고요? 신경이 곤두서 있지 않고 내려놓을 수 있는 힘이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근육도 내려놓고 몸도 안 뻣뻣해지는 거예요. 보지 말고. 왜 동작이 안 되는지 알죠? 이렇게 다 통용이 되는 이야기예요. 세 번째가 뭐라고요? 욕심 부리면은. 욕심. 그쵸? 내게 아닌데 자꾸 가지려 그러면은 뻣뻣해진다고. 그게 긴장하고 살아야 되잖아요. 그 다음에 브라마짜리야, 금욕, 색계, 섹스 중독. 몸이 보들보들해질까요? 말초신경을 계속 자극하면은 예, 뼈 사가요. 알겠습니까? 내가 여기 뼈 삭는다는 이야기가 이해가 안 가요? 7개의 다투를 지나가면 어때요? 맨 마지막에 만드는 게 뭐예요? 슈크라, 정자, 난자라고. 그걸 계속 배출시키면 어떻게 돼요? 여자들은 좀 낫다? 여자들은 정기적으로 한 달에 한 번씩만 생리를 하잖아요. 그 남자들은 매일 뭐 할 수 있어요? 하루에도 몇 번씩? 양은 안 많아도 사정할 수 있어요. 그럼 그걸 계속 빼내면 어떻게 되겠어요? 아까 얘기했잖아요. 골수 다음으로 좋은 에너지가 정자와 난자를 만드는데 계속 골수를 빼가지고 계속 정자를 만들어야 되잖아. 사정을 계속하면은. 그럼 빼갈 에너지들, 골수에 가야 될 에너지들을 다 빼가지고 뭐라고요? 나중에 근육에 가야 될 에너지, 지방으로 모아내야 될 에너지, 근육으로 가야 될 에너지, 힘을 쓰고 움직여야 될 에너지들을 갖다가 뭐라고요? 다 계속 그걸 만들어야 되니까 계속 빠져나가죠. 여자들은 재수다.
생리를 한 달에 한 번씩 하더라도 뭐라고요? 그 체력의 에너지들이 다 빠져나가지 않도록 그만큼 조물주가 여러분들에게 호르몬 분비가 어디에서 발생하도록 만들어 놨다고요? 갑상선과 흉선에서 주 에너지를 쓰도록 만들어 놨어요. 남자들은요, 마니푸라 차크라, 췌장에서 힘을 만드는 인슐린을 해서 당을 만들어내는, 그죠? 젖산을 만들어내는, 근육의 힘을 만들어내는 췌장에서 남자들은 에너지를 주로 써요. 그러니까 그 정이 계속 빠져나가고 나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리고 계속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췌장이 일을 하다가 파업이 하면은. 그렇지. 이제 알아듣네요. 당뇨에 걸리는 거예요. 그럼 색을 밝히면은 일단 첫 번째 뼈가 관절 관절 사이에 기름기들이 소프트하게 빠져나가겠죠. 정액을 만든다고. 그 여자들이 골다공증이 쉽게 오는 이유가 그것 때문에 그렇다고. 생리를 정상적으로 하지 않을 경우에 여성 호르몬에 문제가 오면. 그러니까 근본을 알고 나면은 뭐라고요? 이 세상의 병은 맥주세계 말하는 줄 아나. 선생님 어떻게 그렇게 다 알아요? 기본을 아니까. 그래서 내가 여러분한테 기본을 가르쳐 줬죠. 뭘로요? 샹키아 철학으로. 오케이? 할 게 너무 많다. 그래서 봐요. 여러분 봐요. 내가 그동안 이야기 다 했어. 이미. 경전 공부하면서. 근데 또 이렇게 또 접목시켜서 이야기하니까 또 새롭죠. 요가가 이래요. 그래서 내가 또 하고 밥 먹고 뭐라고요? 보통 9시간씩 강의할 수 있다고요. 한 주제 가지고. 우리가 그동안 배웠던 것도 갖고 오고 갖고 오고 해가지고. 무슨 말 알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다 하나의 시스템으로 연결하기 위해서 우리가 따로따로 따로 배웠지만 하나로 연결하는 거예요. 오케이? 그렇게 해서 몸을 움직이는데 사람이 몸을 움직일 수 있는 방향성이라는 게 있어요. 맞죠? 첫 번째, 어떤 방향이 있어요? 아, 그래, 직립. 움직이지 않고 이게 똑바로 있기. 똑바로 앉기, 똑바로 서기, 똑바로 서기를 우리는 뭐라 그러죠? 사마스티티, 따다사나라 그래요. 따다사나. 바르게 앉기. 뭐 바르게 앉기. 이걸 뭐라 그러죠? 단다사나. 척추를 곧게 펴고 앉다. 단다사나. 바르게 눕기. 사바사나. 죽은 듯이 누워있다. 눕는다는 뜻은 완전히 릴렉스하고 있다는 이야기잖아요. 바르게 엎드리기.
악어처럼 엎드려 있다. 뭐라고요? 마카라사나. 이제 요 개념을 여러분은 딱 가지고 계셔야 됩니다. 바르게 서기, 따다사나 바르게 앉기, 단다사나 바르게 눕기, 사바사나 바르게 엎드리기, 마카라사나. 이제 아사나를 우리는 지금 시작하는 단계에서 여러분들이 아사나를 좀 더 이해하기 쉽게. 자, 그 다음에 이제 어떤 방향이 있겠어요? 방향. 우리 일단 우리는 사방향이 있잖아요. 그죠? 이제 위로 똑바로 서는 거 했어요. 요거는 그 사방향이 안 들어가요. 중간이니까요. 중용이니까. 그래서 오행이 되는 거예요. 오행의 사상이 이렇게 노는 거예요. 자, 하나가 있어요. 어떻게 해요? 앞에 숙이기. 그 다음에요? 넘기기. 접치기가 맞아요? 넘기기가 맞아요? 넘기기가 맞는 것 같아요. 넘기기. 우리가 쓸 때, 가를 때 뒤로 젖히세요. 그러면 좀 사투리 같지 않나요? 뒤로 넘기세요. <laughs> 그래서 젖히라는 것보다 넘기라는 게 표현이 좀 더 이쁘잖아요. 젖혀! 이런 것보다 넘겨! 이게 훨씬 더 낫죠. 넘기세요. 그 다음에요. 사방이 좌우로 기울이기가 있습니다. 오케이? 그럼 사방향을 다 했어요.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어떤 사람들이 굴러기는요. 이렇게 하세요. 앞으로 숙이기를 계속 연장하면은 그게 뒷굴러기는요. 그렇지, 잘한다. 그 다음에 옆으로 굴러기는요. 기울이기를 계속하면은 돼요. 그 다음에 요 네 방향에다가 또 방향이 더 있어요. 그럼 이쪽으로 가는 방향은 뭐예요? 앞으로 숙이기와 옆으로 넘기기의 중간 합성이죠. 순수한 방향이 아니에요. 맞죠? 그래서 일단 사방향으로 다 커버가 됐는데, 이 사방향은 요 원은 다 커버가 됐어요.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요? 몸이 움직일 수 있는 방향. 그렇죠. 비틀기, 척추를 중심으로 하는 거예요. 척추가 기둥이라 생각하고 골반이 대들보라고 생각하고 이걸 중심으로 몸이 움직일 수 있는 방향 앞으로 뒤로 좌우로 기울이고 그 다음에 비틀기가 있습니다. 그럼 총 몇 개예요? 4개에 이쪽에 하나 저쪽에 하나 했으니까 6개. 아까 우리가 바르게 직립하는 거 7개. 마지막으로는 어떤 방향이 있을까요? 와우! 디비 주세요. 거꾸로 서기, 물구나무 서기입니다. 그래서 가장 좋은 운동, 인간은 다 직립하고 살고 똑바로 살고 하니까 휴식할 때는 우리는 잎이 갖고 휴식하죠. 근데 우리가 직립 오랫동안 하고 있었던 걸 가장 빠르게 제자리 돌리려면 가장 좋은 방법은 뭐가 있을까요? 그렇죠. 거꾸로 서는 거죠. 물구나무 서기죠. 그래서 요가 아사나의 왕은 몸에 가장 좋은 거는 뭘까요? 그래서 사람바 시르시 아사나, 아사나의 왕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다음에 이거랑 거의 같은 효과를 발휘한다고 이야기합니다. 어깨로 서기 사르방가사나. 물구나무 거꾸로 못 서는 사람들은 어깨로 서가지고 발을 들어 올려도 물구나무 서는 효과랑 똑같이 발생합니다. 그 물구나무 서는 것부터 오랫동안 서 있으려고 그러면은 이 똑바로 서 있으면은 힘들잖아요. 그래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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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있는 어깨로 서기 상태에서 호흡을 하면은 숨이 들어오고 이렇게 숨이 요렇게 돌아서 요렇게 돌아서 요렇게 나가는 걸 거꾸로 디비 갖고 요렇게 숨을 쉬어요. 포인트를 해서 각각 차크라의 포인트를 맞춰서 숨을 쓰는 것을 해서 그 에너지들을 내 몸 안으로 턱을 당겼으니까 뭐예요? 잘란드라 반다를 완벽하게 할 수 있는 거예요. 거꾸로 서 있으면. 어깨로 서기 사르방가사나 쟁기포즈 할라사나를 여러분들의 잘란드라 반다를 완벽하게 취하게 하기 위해서 목 뒤쪽을 건강하게 해드리는 거예요. 넘겼으니까 반대되는 동작으로 뭐가 있다고요? 마찌아사나 물고기 포즈. 이거 항시 요가는 한번 이렇게 해서 왜 뭐라고요? 이렇게 한번 해주는 게 기본이라고. 요가는 항시 상흠, 균형, 조화 여기에서 입각해서 동작을 해야 된다고. 알아듣겠어요? 우리 수업이 그렇잖아. 오늘도 했잖아. 쟁기 포즈 하고 나니까 뭐라고요? 물고기 포즈 마찌 아사나 했잖아. 물고기 포즈 마찌 아사나 하고 나니까 뭐라고요? 또 뭐 했어요? 빠무кт아사나, 빠당구시타나사나. 가스 빼기, 가스 빼기. 빠당구시타나사나, 가스 빼기. 빠무кт다사나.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하고, 빠당구시타나사나. 그 동작 이름이 뭐예요? 빠무кт다사나. 그렇게 돼 있죠? 가스 빼기. 빠당구시타나사나 그러기도 합니다. 가스 빼기 자세. 하고 일어난다, 이거. 맞아요, 맞아요. 동작 서가지고 여러분 목 긴장 막 하고 난 뒤에 막 움직이고 난 뒤에 우리 맨 마지막에 뭘 해요? 롤링. 그 다음에 쉴 때는 사바사나를 쉬고는 꼭 바로 깍지 끼고 널리 가는 뒤에 그 다음에 꼭 뭐 이 자세로 하죠? 이걸 태아 자세라 그래요. 아기 자세. 엄마 뱃속에 있을 때 여러분 이렇게 있었죠? 이렇게 있었어요? 이렇게 안 있었어요? 물이 있어야 되는데 물속에 들어가서 하세요. <laughs> 탯줄 걸고. 자, 그렇게 있는 자세가 있어요. 그래서 사람이 움직이는 총 방향은 몇 방향이라고요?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하고 있는 것을 따라해보세요. 나중에 나오지만 윗발있다 까라니, 비파리따 까라니, 비파리따 까라니. 이걸 역전무드라라 그럽니다.
이걸 하면은, 이걸 하루에 몇 분씩? 7분 이상씩만 해주면은, 매일 하면은 흰머리가 까매진답니다. 예, 감노, 넥다. 나중에 무드라 반다 가서 또 이야기해 줄 건데, 예, 여기 감노가 소마 차크라에서 감노가 흘러서 왼쪽 콧구멍으로 흘러서 여기 들어와서, 아, 배고프네, 밥 먹고 싶다. 이런 느낌이 느끼는 게 바로 이 감노가 흘러서 내려오는 거래요. 이걸 디비 놓으면은 뭐라고요? 태양을 속이다. 태양한테 아직 감노 안 내려와서 배고프지 마. 이렇게 속이는 게 무구나무 서기 아이가. 그래서 우리가 불로장생, 영원히 죽지 않는 가장 좋은 방법은 뭐라고요? 물구나무 서기라고. 근데 물구나무를 그렇게 오랫동안 서 있을 수 없잖아. 그래서 그만큼 오래 서 있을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어깨로 서기 사르방가사나라고. 그래서 그걸 우리는 뭐라 한다고요? 그렇게 해서 오랫동안, 똑바로 오랫동안 못 서 있으니까 살짝 텐션을 줘가지고 이렇게 오랫동안 명상할 수 있는 위파리타 까르나 역전 무드라는 걸 만들어서, 예, 여러분이 영원히 죽지 않으려면 이 무드라를 신들조차도 죽음을 두려워해서 위파리타 까르나 역전 무드라를 했다고 경전에 적혀있습니다. 무드라 반다에. 난저 케차리 무드라, 혀를 잘라갖고 혀를 왼쪽 콧구멍 안쪽을 막아서 감노가 못 내려오도록 막는 방법도 있어요. 근데 혀 자르고 하려면 많이 아파. 그보다는 뭐라고요? 어깨로 서기를 여러분은 선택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어깨로 서기가 뭐라고요? 흰머리가 까매지고 여러분을 죽지 않도록 만들어주는 동작이다. 안 죽고 싶으면 뭐라고요? 죽고 싶나? 안 죽고 싶으면 해라는 이야기예요. 이해가 되셨어요? 예. 이것이 요가가 움직이는 8방향이에요. 오케이? 한 번 끊어주세요.